자, 반갑습니다. 미소와 친구들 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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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채널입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감사 인사를 드리려고 합니다. 벌써, 제가 벌써 <laughs> 무려 삼 개월 만에 구독자 오십 명을 돌파했습니다. 와! 이제 한 오 개월 더 있으면 백 명 될런지 테스트를 한번 해보고 싶네요. 어, 제 채널이 이렇게 인기를 끌어 뭐 이렇게 좀 많이 됐으면 더 좋겠지만, 음. 자, 여러분들이 만약에 제 영상이 재미가 있고 오늘의 영상이 재미가 있었다면 구독을 당연히 눌러줘야겠지만 재미가 없었다 그러면 나중에 또 새로운 영상들이 어, 업로드 되니까 재미있으시면 구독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물론 재미가 없으면 안 해도 됩니다. 저, 제, 저는 구독 돈을 모으려고 하는 게 아닌 취미를 하려고 하는 겁니다. 자, 그러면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 안녕.